유튜브는 영상을 공유하는 서비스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사용자가 올리는 영상을 통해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며 공감하는 커뮤니티의 성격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진을 매개체로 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과는 달리 영상을 중심으로 한 유튜브는 촬영과 편집과 같은 기술적인 부분에서 진입의 어려움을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편집 능력보다 컨텐츠가 핵심입니다. 장면을 자르고 이어붙이는 기능만 알아도 좋은 주제가 있다면 충분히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주저할 이유는 없죠. 일단 한번 시작해보는 겁니다. 유튜브에 회원가입을 하려면 구글 아이디를 필요로 합니다. 구글 아이디는 이메일 주소만 있으면 가입이 되는데 Gmail이 아니어도 Naver나 Daum 메일을 아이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창을 열고 유튜브 사이트에 가기 전에 인터넷 창은 익스플로러가 아닌 구글 크롬을 사용할게요. 유튜브가 구글에 속해 있어서 인터넷 브라우저도 구글 계열인 크롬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크롬이 없다면 일단 익스플로러에서 구글 닷컴에 접속한 다음 한글로 크롬을 검색하세요. 처음에 뜨는 크롬 웹브라우저 구글 링크를 클릭하고 화면 중앙 크롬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동의 및 설치를 클릭하고 파일을 실행해서 설치해줍니다. 크롬 아이콘을 클릭해서 열어주고 한글로 유튜브를 검색합니다. 첫 번째 유튜브 닷컴 링크를 클릭하세요. 화면 오른쪽 상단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구글 계정이 있다면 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계정이 없다면 계정 만들기, 본인 계정을 클릭합니다. 이름을 입력하고 사용할 메일 주소를 넣어주면 되는데 Gmail을 새로 만들고 싶다면 대신 Gmail 계정 생성하기를 클릭하고 사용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다음을 클릭. 기존 메일을 아이디로 사용하겠다면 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본인 인증이나 기타 정보들이 메일로 수신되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메일을 입력하는 게 좋습니다. 아이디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한 추가 메일과 전화번호 입력은 선택사항입니다. 생년월일과 성별만 입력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약관을 읽고 동의에 체크, 계정 만들기를 클릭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화면 상단 로그인을 클릭하면 가입한 아이디로 접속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 아이디를 클릭하고 채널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시작하기를 클릭하면 채널 생성 방식을 선택하게 되는데 내 이름을 사용하거나 맞춤 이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 이름을 사용하면 구글 계정 이름이 그대로 채널 이름이 되고 맞춤 이름을 사용하면 채널에 맞는 새 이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추후에 계정 이름을 바꾸거나 맞춤 이름으로 전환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맞춤 이름 사용을 클릭하겠습니다.
채널 이름을 입력하고 동의, 만들기를 클릭하면 유튜브 채널이 생성됩니다. 상세 내용은 추후에 입력하기로 하고 지금은 화면 하단 나중에 설정을 클릭해주세요. 화면 중앙에 동영상 업로드 또는 화면 위쪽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하고 동영상을 업로드해주면 나도 유튜버가 되는 거죠. 오늘은 유튜브 계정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